너무 선배님들이고 해서 제가 이 점을 드린 겁니다.
이야.
일목이 좀 더 벤치클리어링 준비해 너.
일목, 일목이 오늘만 사는구나.
준비해. 가까이 보니까 큰데요? <laughs> 작은 게 아닌데. <laughs> 작은 줄 알았더니 안 작네. 아이고 이거 야 만만치 않겠다.
그래, 아이고 큰일 났다. 오늘 완전 발리겠구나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야, 이거 큰일 났다. 내가 지금 여기서 왜 떨고 있지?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네.
잘목이 나와, 잘목이.
잘목 나와, 잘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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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차인목 코치가 보통 십 대 이로 오늘 우리가 이기겠습니다. 십 대 이로 이기겠다. 근데
화 많이 나셨네. 어.
사실 뭐 십 대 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사실 칠 회 콜드 게임에 저는 사실 칠 회 콜드 게임에 한 오 안타 안쪽으로 생각했는데 그렇게 얘기하기에는 또 여기 너무 선배님들이고 해서 제가 이 점을 드린 겁니다.
야.
일목이 좀 더 벤치클리어링 준비해 너.
일목, 일목이 오늘만 사는구나.
준비해.
어, 오늘만 살아.
쟤 좋게 봤는데 안 되겠네.
아, 일목이가.
자, 이제 천안북일고등학교 일 번 타자 김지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에.
김지완 선수가 특히 주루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라.
그렇습니다. 역시 리드오프로 출전을 하고 뭐 체구만 봐도 굉장히 잘 뛰게 생겼죠.
헤이!
자, 경기 시작합니다.
에이! 에이! 에이!
가자, 지환이!
헤이!
초구. 초구 바깥쪽 빠진 볼입니다.
헤이!
야야야야야, 초구부터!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마해영 형님, 이거 왜 하냐고 지금.
계속해, 계속, 계속.
초구 바깥쪽 빠진 볼입니다. 아, 공 좋네요.
야, 란스청! 노발!
이렇게 아, 먹힌 타구 유격수 정면 아, 박종호. 아, 정면 아, 박종호.
펌블, 펌블.
아, 험블이 나옵니다.
아, 이거 박종호 선수가 이런 실수는 안 하는 선수인데요.
근데 사실은 저 오늘 사실 아까 본인 이제 뱉어놓은 말이 있는데 사실 지금 뭐 학부형하고 이제 사실 지금 저 선수를 보고 있는데 조금은 좀 아쉬운 그런 장면입니다만 근데 좀 타구는 좀 까다로웠어요.
네네.
네.
네, 까다로운 타구였습니다.
백상호가 <laughs> 앞으로 들어와서 노바운드로 잡아야지.
아, 이번에 네. 노바운드 잡았어야 되나?
아, 그냥 그 까리했어요.
아, 저는 진짜 저희 선수들한테 수비만큼은 자신 있다. 이렇게 항상 자부해왔고, 하지만 첫 타구가 저한테 왔어요. 약간 망설였는데 그걸 놓침으로써 계속 애들이 생각나가지고 아, 아, 애들한테 미안하다. 아, 애들이 이거 보면 안 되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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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자, 이번 타자 김종우 선수.
왼손입니다, 왼손.
종우 형 가야, 종우 형. 바깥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아, 뭐니?
볼은 안 빨라도 회전력이 좋기 때문에 쭉 온다고. 타이밍을 좀 앞에다 둬야 돼.
뛰어, 뛰어, 뛰어.
나이스 볼! 우진이 좋아, 우진이. 우진이 좋아, 우진이.
아, 태균이 좋다, 오늘 태균이. 날렵하다.
아, 김지한 선수가 리드폭이 크네요. 네! 아, 바로 스타트 끊고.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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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바운드볼 들어오면서 이 구에 선수 들어갑니다.
김종우 선수가 여기서 뭐 하나 보여주면 초반부터 일 회부터 흔들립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자 이 루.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떨어지는 볼.
김지한 선수의 움직임만으로 지금 술렁술렁하고 있거든요.
지금 타자와의 승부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바깥쪽 높게 들어오면서 볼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it's okay.
테이블 세터가 지금 제대로 밥상을 차려줬거든요.
야.
이어지는 삼 번 유격수 김민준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저기 오늘 조금 음, 녹화가 좀 일찍 끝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만.
이게
아니 지금 저 그냥 무사 일, 이루예요. 예.
자, 초구 번트. 아, 지금 파울.
에이, 삼 번, 삼 번, 에이.
아니 지금 삼 번인데 강공을 하지 않고 이제 번트를 내겠다는 얘기는 어쨌든 이제 선취점을 내겠다는 얘기죠.
그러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일, 이, 삼 번이 다 이런 시도기 때문에 지금 니퍼트 선수 입장에서도 어, 이건 어떤 느낌인지 분명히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자, 지금은 한가운데 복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어, 이제 안타 맞으니까 어? 포볼 나오고 하니까 패턴이 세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높은 볼 스윙 삼진.
Keep going, keep going, let's go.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더블 가자.
괜찮아, 민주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니퍼트 괜찮아요. 아, 살아나네요.
자, 첫 번째 삼진을 만들어냅니다.
역시 믿을 거는 니퍼트밖에 없어요. 예.
자, 백투더그라운드 공식 경기의 첫 번째 공식 탈삼진 바로 니퍼트 선수의 손에서 만들어졌습니다.